긴장은 안 되시나요? 쪼꼬볼 엄마?
전혀.
전혀 긴장이 안 돼? 쪼꼬볼 이름 후보 세 개 얘기해봐. 아미,
서다미, 서고운, 서희나.
고, 희나 난 싫어. 근데 저번 희나 싫다 안 했어?
모르겠어. 이번에 왜 다 싫다고 그러는 거지?
난 희, 어, 제이 내가 고- 내가 얘기한 거 아니야? 오늘은 진료가 아니라 입원 수속해야 되는구나. 왜 다른 차들보다 더 뒤에 가라고 하는 거야? 이 차도 우리보다 앞에 있고 저 차도 우리보다 앞에. 그냥 뭔데 이거 약간 지그재그 만들고 싶으신 거 아니야?
심지어 차선도 다 안 맞아.
그러니까.
삐뚤하게 됐어.
이제 네 시간 뒤면 쪼꼬볼을 만나게 됩니다.
응.
쪼꼬볼 어떨 것 같아? 진짜 자기 너무 긴장 안 한 거 아니야?
나?
어.
일도 안 되는데? 뭐 지금 약간 애기 놀아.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.
너 솔직히 지금 긴장이나 이런 것 따위 없는 거 같고 빨리 롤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.
어, 아, 이건 불편해. 아, 휴대폰이나 좀 잘 만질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.
아.
<laughs> 아니, 재왕절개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아직 안 해봤지만 하고 나서 얼마나 아플진 모르겠지만 지금까지의 과정은 뭐
정수리에 놔달라 할까? 어. 어. 내가 내일 이 시간 다시 찍어볼게 이제. <laughs>
많이 아플까?
어, 아니 자기야 몸에 칼을 대는데.
김밥이 먹고 싶어.
그러면 관장 다섯 번 더 해야 돼. 가능?
김밥. <clears throat> 자기 긴장돼?
아니 이거 긴장이라고 말하기엔 좀 애매한 이상한 감정이야. 처음 느껴봐. 그게 되게 이상해. 엄마랑 아까 통화하다가 울 뻔했어.
왜?
몰라, 그냥 얘기하는데 갑자기 울컥하더라.
자기 요 며칠 계속 울었잖아.
어, 그리고 지금 좀 약간 수분 부족이야. 나도 목말라.
왜 울어? 다른 집, 다른 집, 다른 집 애기 낳는 거 보고 울고, 재왕절개 하는 거 보고 울고, 유도분만 하는 거 보면서 울고. <laughs> 귀여워.
눈물 포인트가 많더라고.
계속 울고.
어.
왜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어?
난 아니야. 유튜브 너무 쥐어짜기식 눈물을 요구하는 그런 유튜브들 너무 많이 봐서 그래.
무슨 쥐어짜기식 영화 봐도 눈물 안 흘리면서.
영화는 애 낳는 장면 안 나오잖아 이제.
이랬는데 진통 오면 진짜 웃기겠다, 그치?
여기서?
어, 갑자기.
그럼 어떡할 거야?
여기서 진통 오면?
어.
그러면 자연분만 해야지.
아 그래?
응.
아니, 마취하려 하는데 진통이 오는 것 같아. 어떡할 거야?
어,
뭔가 오 분 주기야.
오 분 주기야, 심지어?
어, 어.
아, 그러면 자연분만 해야지. 어.
근데 내가 봤을 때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. 얘 놔두면 일주일 안에 안 나올 것 같아.
너무 크겠지, 그지?
아니, 큰 걸 떠나서 양수가 없다잖아.
음.
뭐 나올 생각이 없어 얘.
태동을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모르겠어.
우리처럼 너무 느긋하면 어떡해? 좋은 거지.
그렇겠지. 자기 닮아서.
어, 괜찮다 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다 빼준다 하면서 난 나가봐야 울 건데 이제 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있겠지.
어, 뭐. 가만히. 난 나가봐야 울 건데. 민코민코 어때? 이제 곧 있으면은 삼십 분, 한 시간 안에 아빠가 되는데.
어.
아, 이 뭐 이미 아빠긴 하지. 쪼꼬볼에게 영상 편지 보내.
어, 쪼꼬볼 일단 너무 늦게 나와서 그것이 좀 감점이 있어.
어, <laughs> 무슨
마이너스 요인이 좀 있으니까. 근데 지금 자기는 긴장이 안 돼?
긴장이 왜 돼? 좋지.
뭔가 이, 아니 이게 그 막 어 이런 떨리는 긴장이 아니라 뭔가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.
응.
여기가 자꾸 막 커져.
그래?
어, 뭔가 빨리 보, 그러니까 이게 너무 보고 싶은 사람 보기 직전 같은 느낌이야.
난 왜 똑같지?
근데 그래 본 적이 별로 없어서.
응? 왜? 나, 나 없어? 나 그랬던 적 없어? 아, 우린 떨어진 적이 없구나.
너, 그 우리 솔직히 떨어져 본 적이 없잖아.
자기야 어제랑 이틀 전부터 삼 일 전부터 계속 그 뭐 자연분만 유도분만 영상 보여주고 계속 울고 네가 아픈 게 싫어 으 하면서 막 눈물 짜고.
머릿속에 지금 아무것도 안 떠올라. 아, 아 근데 그러니까 뭐 그나마 이, 뭐 이렇게 순위를 매길 수는 없으나 순위를 매길 수는 없으나 어쨌든 진통을 안 겪는 건 다행이라고 생각하지.
겁나 귀여워.
근데 나머지는 이제 네 몫이지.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해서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많이 회복하느냐.
맞아. 회복을 하느냐.
그 뭐 마지막까지만 기억해. 이제 삼십 분 남았어. 삼십 분 뒤에 볼 거야.
음흠. 좀 이따 애기 쪼꼬볼 영상으로. 빠이빠이. 축하해.
들어가겠습니다. 네?
안녕.
앉아서 대기해 주시고 저희 수술 들어가겠습니다.
아, 네. 아, 서 있으면 안 되나요? <laughs> 안녕.
앉아서 대기하도록 해.
알았어. 꼭 앉아 있을게. 자기 힘내.
안녕.
푹 자.
아.
아.
아, 이제 들어간 지 삼십 분이 조금 넘었는데 하... 약간 지금 토할 것 같아요. 아, 네.
들어갈 거거든요. 너무 걱정하지 말고 계세요.
아, 네. 아, 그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제 들어가셨네요. 어, 전 <laughs> 이때까지 뭘 기다린 거지? 어. 어, 이제 시작한답니다. 아, 인생에서 제일 긴 삼십 분을 보냈는데 이제 시작한다네요. 어, 어떡하지? 기다려야지 뭐. 애, 애기 울음소리가 쪼꼬, 쪼꼬볼인가? 안 칼신데. 아,
칠 일 오후 다섯 시 십사 분 따님이세요. 우선 아기 확인 한 번만 하시고 사진 찍을게요.
아, 네.
잠시 오른쪽으로 오시겠어요? 아기 발찌 어머님이랑 아버님 이름 동일한지 확인. 어디 가시면 안 되고 이쪽에서 좀 대기하고 계셔야 돼요. 한 시간 정도 걸릴 거고 더 일찍 끝날 수도 있거든요.
한 시간 정도. 아? <laughs> 몇 킬로인가요?
그건 신생아실 가서 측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측정해봐야 돼요.
아이고, 아이고.
음, 고생을 그렇게 시켜놓고는. 어. 이제 <laughs> 애기가 나오고
애기가 나왔으니까
다섯 시간 지난 게임을 하려고. <laughs> 지금 아, 대박. 어, 저 자본주의, 자본주의의 산물, 저 진통제들을 맞고 진통발로 지금 승급하시려고.
하나도 안 아픈데 지금
<laughs> 그럼 강산이 같이 산책하러 나갈래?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많이 움직여주라 했어.
아, 많이 움직이래?
응.
어, 그래. 거참, 이거 참 타고났다고 해야 될지. 아, 이렇게 웃으면서 나와도 되냐 싶다면서. 오늘 너무 벅찼어. 최고의 하루였어. 고마워. 이제 승급하러 가자.
나 본받아.
어,
엄마의 강, 강력, 엄마의 강인함을 내가 보여주지.
그래. 소환사의 협곡에서 이제 <laughs> 출산, 출산력을 보여주도록.
어, 맞아. 화이팅.
화이팅.